오케이.
아, 연습하고 야자 빼주셨어요? 와, 그럼 이겨야겠지.
야, 그리고 이기면 다음 주도 여자 빠진 거야.
자, 야자 빼자, 이기고.
야, 이기고 야자 빠자.
앞에 줘.
그렇지.
아, 아, 너무 세다.
아.
야!
야, 들었지, 들었지?
들었지?
집중해, 집중해, 집중. 집중.
내 거.
나이스.
크로스야, 크로스, 크로스야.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어. 어. 그냥, 그냥 수비 지역에서 그냥 뻥 차네.
야, 그냥 뒤 갈겨라.
지면 로라로 가자.
잡았다.
나이스.
그렇지.
차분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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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니, 왜.
화내지 말고야, 화내지 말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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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다음부터 천천히. 좀만 시간 보고. 좋지, 나이스. 천천히 주고. 좋다. 뒤로도 한 번씩 줘. 어.
앞에 없어, 앞에 없어.
야, 반,
음, 뒤로 줘야 돼. 앞에 한 명도 없어.
그렇지, 아.
아니, 아니, 아니.
야, 모인다. 뭉친다.
나이스. 슬라이드 태클. 어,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어, 우리 거다.
우리 볼, 우리 볼. 그렇지.
움직여주고. 너무, 너무 앞에만 주지 말고.
야, 반대쪽.
Nice. Nice, nice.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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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무리한 패스 하지 말고. 야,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어, 나이스. 커버 플레이 좋았어.
바로 줘, 바로 줘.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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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오.
잘하겠다.
어, 이 친구들 드리블 잘 치네.
이러다 건물 매입하겠나?
너무, 너무 겁먹들이지 마. 어, 겁먹들이지 마. 자, 실리적으로.
야자 빼자, 야자 빼자.
아니, 너무 뭉친다.
아, 나이스! 아, 상대 조금 당황했네. 어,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거. 이겼다, 이거.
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하나 봐요, 하나 봐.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딱 하나 봐.
딱, 딱 하나만 보면 돼. 그렇지. 딱 하나만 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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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열렸다.
사이드.
아.
아, 아니. 아니, 무리 너무 무리- 중앙에 수비수가 너무 많잖아.
야, 너무 보였다. 너무 보였다.
아 조졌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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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하나 맞고.
나이스. 계속 붙어줘, 계속 붙어줘. 나이스, 좋다, 좋다.
이 집 수비 잘하네.
중앙에 수비수 너무 많으면은 중앙에 수비수 너- 너무 많으면은 ZD 쏘지 마. 나이스.
이 집 헤딩도 잘 따네.
재밌네.
만담 맛집이네.
응.
나이스. 야, 상대가 많이 당황했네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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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가자, 여기서 가자.
할만해, 할만해. 쭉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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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잖아. 줘. 뒤로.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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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괜찮아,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방, 방금은 cutback이었어. 뒤로 한번 내주고 천천히.
야, 헤딩 따, 헤딩 따, 헤딩 따.
헤딩.
아.
중앙 봐, 중앙 뛴다, 중앙 뛴다. 그렇지. 좋다.
앞에 줘, 앞에 줘. 야, 야, 야.
뒤를 치지 마.
앞에 줘, 앞에 줘.
앞으로만 줘야 돼. 이제 앞으로 뒤로 주면 안 돼. 끝나. 그렇지. 쭉, 쭉, 쭉. 밑에, 밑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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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야, 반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좀만 더 달리지. 잘했어. 딸 것 같아, 헤딩 왠지.
느낌이, 느낌이.
어, 느낌이.
야, 딸.
아, 나이스.
야, 앞으로 줘, 앞으로.
빠르게 하나. 아, 뒤로 가면 안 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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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뒤로 가면 안 돼. 뒤로 가면 안 돼.
아예 앞으로 달.
그렇지.
올려, 올려.
와! 아! 오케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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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어, 어. 야, 너무 잘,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야, 너무 잘했고. 자. 지금, 지금 공격 갈 때 너무 좀 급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조금만 더 천천히 가자. 알겠지? 어, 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를 좀 자주 봐, 사이드.
너 너무 중앙에만 팔려고 하지 말고, 알지? 중앙에 수비수 많으면 ZD 쏘지 마.
여태 쟤네 사이드 안 맞거든, 지금 딱 보면. 전반 딱 봤을 때 사이드 쭉 벌린 다음에 크로스 올리거나 혹은 접어.
사이드로 계속 벌려줘. 아니면 굴리트를 스트라이커로 보내는 건 어떨까?
호나우두도 헤딩 좋아서 근데 예.
아, 괜찮아?
탈 투톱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음, 아, 투톱으로. 일단, 일단 보고. 자, 하나만 따자.
삼각 수비 좋아.
저쪽 진짜 그냥
오, 좋네. 잘하네. 그렇지.
사실상 반코트. 이것만 막고
나이스. 그렇지.
천천히. 앞에 없어, 앞에 없어.
천천히. 천천히.
이 집 수비 잘하니까 괜찮아.
앞에 공격수 없으면 그냥 뒤로 줘도 돼.
야야야, 뛴다, 뛴다, 뛴다.
굴리트.
아니 아니 옵사이드야.
아, 오프사이드.
위로 가 위로 가 여기, 여기 좁아.
아, 아니야, 무리한 패스. 아니, 무리한 패스 하지 말라니까.
이제 무리한 패스 하지 마. 알지? 최대한 줄이자. 좋다.
크로스 막으니까 없어 얘네.
어.
이것만 막자.
에, 걷다.
와, 이게 들어가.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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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해 잘해 잘하고 있어.
와, 크로스. 하나 따라잡자.
줘.
그렇지. 너, 너, 너무, 최대한 넓은 곳으로 가, 넓은 곳으로.
좁아 좁아.
아, 너무, 드리블 너무 길게 치지 말자. 조금만 줄이자.
야, 아무도 없다. 어, 천천히, 아무도 없다. 천천히.
됐어, 됐어.
그런 거 바로 줘라.
지금 여기서 그냥
어 투톱으로 한번 가보자.
유튜브로 갈까요?
어차피 크로스 크로스로 가야 돼 지금.
투톱으로 가보자. 그리고 무조건 사이드로 파. 알겠지? 그리고 분명, 분명 계속 얘기하지만은 급하게 갈 필요 없어. 한 골 금방 따라가.
얘네도 지금 얘네 지금 ZD각만 지금 막고 있잖아. 크로스로 가라 그래. ZD각 아까 다 막혔잖아 얘가.
키보드에서 Z 빼버려, 그냥 이제. 할 수 있어.
사이드가 아까부터 계속 열리니까 사이드로 한번 가보자.
자, 드라마 한번 써보자. 해보자.
올린다.
나이스. 아, 크로스 매섭네. 괜찮아. 아이씨.
야, 가자, 가자, 가자.
없어, 없어, 없어.
아, 앞에 주고 뛰어야지. 그렇지.
쭉! 오! 차분하게.
아니, 아니, 아.
뒤로 가면 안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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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야, 반대. 아, 아.
좁아 좁아. 아.
야, 가마, 가마.
ZD! Z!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너네도 선수 바꿔.
야,
자, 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 가라앉혀, 가라앉혀, 가라앉혀. 얘들아, 가라앉혀, 가라앉혀.
전수, 전수, 전수. 아까처럼 내려.
가라앉혀, 가라앉혀. 잘 감았어, 잘 감았어, 잘 감았어. 어, 어.
보면 진짜 한 골 먹혀봐서 알겠지만 크로스만 하는 거 봤지? 봤지? 사이드만 막아라. 달라들지 말고 사이드에 서 있어. 그럼 크로스 가- 자동으로 막히니까.
자, 따라 붙고 있는 사람이 더 좋아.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응, 저 마우스 좀. 얘네 2연승이라 이제 어, 3연승 가야 된다. 좀 어, 있다.
야야야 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Keep, keep. Nice.
앞에 줘 앞에 줘.
오, 좋다.
밑에 줘 밑에 줘.
그렇지, 그렇지. 좋다.
줘! 패스! 왔어!
아,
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야!
자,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직.
쉬, 쉬, 쉬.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얘들아! 끝나고 환호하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
끝나고, 끝나고.
야 밑에 줘.
아직 끝나도 않았어.
끝나고 집중해, 집중해, 집중, 집중, 집중.
끝나고 환호해, 끝나고.
야 내가 막 내가 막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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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잡는다.
나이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M, LM으로, LM으로. LB 말고 LM. 어. 너 너무 내려가면 안 된다. CDM, CDM. 어, 좀 올려야 돼. 어, CM, CM, CM. 어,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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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들아, 얘들아, 남산고 하면 화이팅! 남산고!
좋아, 천천히. 마지막 공격 한 번만 막으면 돼. 한 번 막으면 돼. 잘하고 있어.
야, 공 잡으면 앞으로 주면 그냥 너희끼, 너희끼리 그냥 돌려. 괜찮아.
5분이야, 5분.
어, 5분만 버티면 돼, 5분만.
야 이거 코너킥.
이거만 막자, 이거만 막자. 집중!
야 크로스 올라오면 뒤 갈기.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야 천천히 천천히.
C, C로 불러. C로 불러.
야, 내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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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그렇지. 버텨, 버텨. 싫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그냥, 그냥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공격까지 마, 공격까지 마.
야, 야, 호돈, 야, 호돈 줘, 호돈 줘.
천천히. 나이스. 그렇지. 뒤로, 뒤로. 그렇지.
그렇지. 2분이다.
그렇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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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사이드 가, 사이드 가, 사이드 가, 앞에 가.
쭉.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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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뺏었다, 뺏었다.
어.